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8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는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하고 방도를 찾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다. 무리가 다 예수의 가르침에 놀라고 있었기 때문이다. 저녁 때가 되면 예수와 제자들은 으레 성 밖으로 나갔다. 이른 아침에 그들이 지나가다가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았다. 그래서 베드로가 전날 일이 생각나서 예수께 말하였다.
랍비님, 저것 좀 보십시오. 선생님이 저주하신 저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믿어라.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번쩍 들려서 바다에 빠져라 하고 말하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고 말한 대로 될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기도하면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그것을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서서 기도할 때에 어떤 사람과 서로 등진 일이 있으면 용서하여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우리는 지난 시간 말씀을 들은 자들의 대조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거기 있는 모든 사람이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두려워했으면 좋았을 텐데, 무리가 말씀에 놀란 것과 다르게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무리와 예수님의 눈치를 보며 놀랐습니다. 저녁 때가 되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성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20절은 이른 아침에 그들이 지나가다가 라고 시작합니다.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전반부에 예수님의 생애를 빠르게 지나간 것과 다르게 하루하루 날이 밝고 날이 어두워지는 것까지 기록하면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여정을 생동감 있게 천천히 전달합니다. 그날을 사는 것과 같고 그 동선, 그 여정을 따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다시 본문을 보겠습니다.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말라버린 것을 보았다. 여러분, 이른 아침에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때 어제 그 무화과 나무를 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나무가 뿌리째 말라 있습니다. 바닥에서 나무를 뽑았다 해도 하루 만에 마르는 것이 불가할 텐데 잎사귀부터도 아니고 뿌리로부터 말라버렸다니 이건 분명 예수님께서 어제 하신 말씀과 관련이 있는 것이 확실합니다.
이런 일은 일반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전날 일이 생각나서 예수께 말하였습니다. 랍비님, 저것 좀 보십시오. 선생님이 저주하신 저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렸습니다. 어제 이 길을 지날 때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를 향해 주님께서 말씀하셨었습니다. 이제부터 영원히 내게서 열매를 따먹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바로 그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열매 하나가 마른 것이 아니라 뿌리로부터 말랐습니다. 가능성이 없는 나무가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어제 무화과 나무를 향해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런데 그 말씀대로 나무가 하루 만에 뿌리로부터 말라버렸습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너무나 두렵습니다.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하고 놀라는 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두려움과 이 놀라움을 잊고 잃으면 안 될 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